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그대 깊은 마음을 쉬게 해. 늦겨울 지나면 새 봄이 오듯 저기 어딘가 여전히 반짝이지. 그대 모습 이미 아름다워. 마치 잊혀진 얘기 같아도 한 줌의 용기와 한 방울의 눈물 그 눈으로 보게 되면.
은빛교구 성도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겁니다.
우리 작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과천교회 다음 세대 화이팅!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코로나19 이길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과천교회 화이팅! 어린이부 화이팅!
의료진 여러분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걱정 마세요. 잘 될 겁니다.
과천교회
화이팅! 청년연구 화이팅!
함께 이겨냅시다.
과천교회 화이팅!
30 플러스 화이팅!
코로나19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랑부
에바다부 하늘의 후손도대
과천교회 화이팅!
성도 여러분, 이렇게라도 만나뵈니 무척 반갑습니다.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또 가서 찾아뵙지 못하니 참 안타깝고 아쉽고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한 분들 계신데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과천교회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과천교회 성도 여러분, 힘내세요!
깊은 밤 지나면 새날이.
힘내십시오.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십시오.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사랑하는 과천교회 성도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어려운 시절이지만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강건하시기를 기원합니다.